당신의 이야기는 우리 특수부대 훈련에서 여전히 전설로 남아 있습니다.
콜린스 장군의 말에 태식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. 불과 한 시간 전 그는 입국이 거부된 노인이었습니다. 지금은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미국 육군 장성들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. 그때 브라이언 파커 심사관이 창백한 얼굴로 달려왔습니다. 땀이 그의 이마를 타고 흘렀습니다.
러시 국장님, 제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.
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. 러시 국장이 차갑게 말했습니다.
파커 심사관, 당신이 어떤 실수를 저질렀는지 알고 있습니까?
태식은 파커를 바라보았습니다. 전에 보였던 오만함은 사라지고 당혹감만 남아 있었습니다. 군인 한 명이 작은 상자를 들고 앞으로 나섰습니다. 상자를 열자 빛나는 훈장이 보였습니다.
이것은 자유의 메달입니다. 미국 대통령이 외국인에게 수여하는 최고의 명예입니다. 다음 주 백악관 행사에서 정식으로 수여될 예정입니다.
태식의 손이 떨렸습니다. 눈물이 그의 볼을 타고 흘렀습니다.
그리고 보훈처 최고의 의료진이 당신의 고엽제 후유증을 치료할 것입니다. 모든 비용은 미국 정부가 부담합니다.
태식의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. 오십칠 년 전의 그 결정이 오늘 그의 삶을 구했습니다. 전화기가 그에게 건네졌습니다. 해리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
백악관 행사에서 만나자, 태식. 내가 직접 자네를 소개할 거야.
과연 오십칠 년 전 태식의 결정은 무엇이었으며 전설로 남은 그의 이야기는 무엇이었을까요?